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실천가 박주관 박사입니다. 여러분 주위 보시면 저희 아파트 베란다에 있는 정원입니다. 네, 베란다 정원이 지금 세 개가 있는데 어, 제가 정성껏 이렇게 가꾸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바로 어, 베란다 이 제일 정원에서 어, 이 방송을 하게 된 걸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저희 아파트 베란다에서 스튜디오를 이렇게 설치해서 방송도 하지만 오늘 제목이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A라고 하는 그런 법칙을 가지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법칙이 바로 제가 쓴 책, 네, 보시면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A라고 하는 아, 이런 성공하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법칙이 있는데 제가 개발한 S는 B&A라고 하는 법칙입니다. 어, 이 법칙은 뭐 상표 등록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론서뿐만이 아니고 실제 실천하기 위한 워크북, 워크북으로 S는 B&A 법칙, 성공과 부의 법칙 실천편도 이렇게 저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손수 가꾼 이 아파트 베란다 정원에서 이 예쁜 꽃을 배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쓴 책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A라고 하는 이런 독창적인 방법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바로 이런 게 나이 들어가면서 내가 그동안에 젊어서 쌓았던 것들을 나이가 들어서 정말 젊은 세대들에게 이렇게 전수하는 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저는 요즘 어, 행복해 죽겠습니다. <laughs> 이 정말 열심히 젊어서는 열심히 일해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승진도 누구보다 빨리 이렇게 했고, 또 백 세 시대를 미리 저는 예측했기 때문에 사십 대 초반에 그 좋은 직장 나와서 일 인 지식 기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서 그런 일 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평생 직업도 얻고 또 평생 수입도 얻고, 그리고 노후에 이렇게 또 유튜브라고 하는 또, 어, 네이버 티비라고 하는 이런 또 좋은 방송, 일 인 방송 시스템이 생겨서 정말 저는 취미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어, 노후가 즐거울 것 같습니다. <laughs> 저만 즐거울 게 아니고 여러분하고 같이 좀 즐겁게 살기 위해서 비전꿈대학 티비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재테크 부자학을 시리즈로 방송을 합니다. 자, 오늘은 정말 제가 직접 개발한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A라고 하는 걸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A. 과연 S는 비앤에이가 뭐일 것 같습니까? S는 아시겠죠? Success입니다. Success. 성공. 인생 성공을 하려고 하면, 또 부자가 되려고 하면, 그런 성공을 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냐? 두 가지 핵심 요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B와 A. 여러분, B는 뭐일 것 같습니까? 그리고 A는 <laughs> 뭐일 것 같습니까? B는 belief, belief, 믿음, 확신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는 거, 이게 부자가 되는 지름길 첫 번째. S B N A 공식의 첫 번째가 내가 부자가 될까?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사람 앞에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먼저 갖는 것이 부자의 첫걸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참 부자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욕구, 욕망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즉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어. 반드시 부자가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확신, 믿음, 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걸 갖는 것이 부자가 되는 첫 번째 지름길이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 A라고 하는 건 뭐냐? A. A. 여러분 짐작하시는 분들 하실 겁니다. 액션입니다. 액션. 바로 나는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고, 확신만 가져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확신을 가졌으면 비전꿈 달성에 필요한 구체적인 그런 목표를 세워서 습관처럼 액션을 할 때, 습관처럼 액션을 할 때 반드시 인생 성공도 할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어떤 자기 개발자들, 성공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분들 또는 부자학 재테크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이 A를 빼놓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재테크 부자학에서 A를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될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어, 성공과 부의 법칙, S B N A 이 법칙을 직접 제가 만든 장본인이 여러분의 재테크 부자학 강의를 하는 거 어떻겠습니까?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자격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실질적으로 정말, 어, 중산층 이상의 그런 삶을 살고 있고, 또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고 정말 자유경제 누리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연금 제법 받습니다만 연금 한 푼도 쓰지 않고 백 퍼센트 저축하는 그런 노후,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으니까 성공했고, 또 뭐 큰 뭐 수백억, 뭐, 뭐 수십억 부자는 아니지만 정말 경제적 자립을 이미 이룬 그런 부분이니까 더 뭐 욕심, 부자가 되면 자꾸 더 부자가 되, 되고 싶은데 그건 부자가 되는 것까지는 좋은데 불행해지는 지름길이, 욕심을 계속 가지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 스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눔 실천하고 재능 기부하고 이웃사랑하고 이런 부분을 남은, 어, 삶을 포인트를 두고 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개발한 S는 B&A 부자 되는 법칙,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부자가 되는 법칙 첫 번째 뭐냐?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라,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부자 법칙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은 뭐냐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나서 그런 부자가 되는 비전 꿈 이런 부분을 설계한 다음에 비전 꿈 달성에 필요한 구체적인 이제 목표를 설정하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구체적인 목표가 뭐냐? 첫 번째는 시드머니를 마련하는 겁니다. 시드머니를. 자, 그런데 막연하게 시드머니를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드머니를 마련하는데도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시드머니 뭐 예를 들면 뭐 삼천만 원을 오천만 원을 일억을 언제까지 벌겠다, 몇 년도까지, 또 내 나이 몇 살이 될 때까지 시드머니 얼마를 모으겠다라고 하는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구-, 금액도 구체적으로 얼마, 뭐 일억, 뭐 오천만 원, 또 언제까지 내 나이가 뭐 서른다섯일 때, 예를 들면 마흔일 때까지 이런 시드머니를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드머니가 마련되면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그걸 키워가는 그런 측면에서 나는 부자가 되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나는 정말 어 뭐 칠억 부자가 되겠다, 십억 부자가 되겠다, 이십억 부자가 되겠다, 삼십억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부자의 구체적인 금액까지 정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언제까지 달성하겠다라고 하는 기한까지도 정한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천삼십 년까지, 또 내 나이 마흔 살까지, 마흔다섯 살까지 뭐 이런, 이런 구체적으로 해서 뭐 오십 살까지 나는 십억 부자가 되겠다, 이십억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구체적인 시드머니 마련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 그 다음에 부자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수립하는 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는 뭐냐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실천이죠. 실천. 내가 시드머니를 오천만 원 마련해야 되겠다, 일억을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 봉급 받은 것 중에 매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뭔가 저축하는, 또 뭔가 아끼고 지출을 줄이는 이런 노력들이 반드시 실천으로 따라줘야 그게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정말 실천이고, 또 그런 시드머니가 마련되면 그 시드머니를 어떻게 재투자를 해서 십억, 이십억, 삼십억 부자가 되는 그런 길로, 어, 나가느냐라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실천을 하는 거. 이게 세 번째 부자가 되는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계는 뭐냐면, 그렇게 정말 확신을 갖고 그런 부자가 되겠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정했으면 실천을 했고, 실천했으면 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실천을 쭉 했는데 중간중간에 점검을 반드시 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매년마다, 매년마다 한 해가 지나면, 또는 뭐 매 분기마다 해도 좋습니다. 매 분기마다 이렇게 하면서 내가 시드머니를 얼마를 모으려고 했는데 계획대로 가고 있는지, 또 칠억, 오억, 십억, 이십억 부자가 되려고 목표를 정확하게 수치까지 언제까지라고 하는 목표를 정했는데, 그리고 이걸 실천을 했는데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못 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중간중간에 꼭 주기적으로 점검을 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점검. 이게, 이게 네 번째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단계가 되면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단계는 이런 걸 반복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대로 가는, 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계획을 초과해서 달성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무슨 사정에 의해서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시드머니를 마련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어, 가족 중에 암이 걸려서, 어, 그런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그동안에 저축했던 것을 깨어서 써야 된다라고 하면 돈 시드머니 부자 되는 것보다 지금 우리 가족 뭔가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뭐 저, 저축을 깨어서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 불예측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뭐 목표가 미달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럴 때, 그럴 때 이제 그런 계획을 뭔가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반복하는 것이죠. 계획을, 목표를 수정해서 수립하고, 그런 수정해서 수립된 그런 목표들을 또, 어, 실천하고, 꾸준히 초지일관, 작심삼일 하지 말고 초지일관 실천하고, 또 실천했으면 계획, 수정된 계획에 따라서 실천한 내용을 피드백 한번 해보고, 이런 것을 기-, 계획 수립하고 목표 설-, 정확하게 설정하고 뭔가 또 그걸 실행하고 실행했으면 분기 단위로 뭐 반기 단위로 일 년 단위로 이렇게 쭉 피드백 점검을 하고 하는 걸 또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며 그게 법칙입니다. 재테크 부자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계속 소개하고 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